안녕하세요, 레오아빠입니다. 어제까지 장마로 많은 비가 왔는데 칠월 첫날 날씨가 푹푹 찝니다. 연차 쓰고 레오랑 둘이서 강화 가는 길인데요. 원래 이번 영상 업로드는 칠월 말로 예상했지만 어쩌다 보니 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강화에 레오 또래 아이들이 놀기 좋은 물놀이터가 생겼다 들었습니다. 신정체육공원 어린이 물놀이터로 유월까지는 가오픈 기간이라 주말 무료 개방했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부터는 유료입니다. 강화읍에 있는 문예회관 주변에 있는 시설이라 으레 짐작했는데 강화대교 근처 야구장이랑 강화군 체육회 건물 옆이네요. 뭐 어쨌든 금문도에서 밥 먹고 한 시 좀 안 돼 도착했는데 오늘 운영 안하고 내일 오픈한답니다.
뭔 개소리야!
강화 사람들한테는 문자로 연락 돌렸다지만 아침부터 물놀이 짐 바리바리 싸왔는데 많이 허탈하네요. 하루 전까지 미친듯 비가 와서 오픈 밀린 건 이해합니다만 전화라도 하고 올 거라는 아쉬움을 백 번 삼킵니다. 그래도 물에 들어가지 않는 조건으로 구경은 허락받아 유튜브 영상 건졌다는 생각에 좋다고 찍고 있습니다.
한번 보자. 어떻게 해놨나.
솔직히 촬영하기엔 사람 없는 게 더 낫거든요. 놀이터가 섞인 물놀이장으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구조고 무엇보다 그늘막이 잘 설치되어 있어 캠핑의자나 돗자리를 준비한다면 그늘에 앉아 아이들 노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습니다.
평상이라든지 그늘막은 잘 해놨네.
그늘막 밑에 평상이 있는 곳도 있는데 여긴 선착순이라 정말 일찍 가야 자리 잡을 수 있답니다. 오늘은 아무도 없으니 뭐라 할 말 없습니다만 아직 오픈도 안 한 시설답게 화장실을 비롯한 시설이 깔끔하고 새것 느낌으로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물에 들어가지 못할 뿐 물놀이 시설은 정상 가동하는데요. 물폭포가 시원하게 바닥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아쉬움만 커져가네요. 조심스레 물에 손 담그는 레오한테 물어보니 수온은 차갑지 않고 놀기 딱 좋다 합니다. 오늘은 레오 할아버지 댁에서 잘 거라 내일을 기약하며 일어났고요. 이날 물놀이는 카페 일룸 가서 실컷 했습니다. 다음날 오전 열 시 레오 할아버지랑 할머니까지 모시고 가는 길입니다. 마니산에서 거리는 약 이십오 분. 여기 방문 계획 잡으실 땐 강화대교 이용이 답일 것 같습니다. 도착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어제 한 명도 없던 곳 맞나? 오픈 시간 맞춰 왔는데 주차장에 자리가 거의 없습니다. 강화에 hot place가 하나 더 생긴 거 맞고요. 운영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십칠 시까지. 입장료는 어른 아이 상관없이 사천 원, 강화군민은 무료입니다. 팔천 원에 네 명 들어갔네요. 시작부터 돈 번 느낌에 기분이 좋습니다. 다행히 많이 늦지 않아 그늘막에 돗자리 깔고 캠핑의자까지 어렵지 않게 세팅했습니다. 사실 물놀이터 시설이 거기서 거기지 완전 특별한 건 없으니 느낀 점만 몇 가지 전해볼게요. 하나, 가장 걱정했던 수온은 레오가 어제 이야기했듯 차갑지 않고 한여름 놀기 딱 좋습니다.
둘, 수심 영 점 육 미터로 아이들 물에 빠질 걱정 없는 깊이고 놀이기구도 완전 새삥이라 전부 정상 작동합니다. 그래서 방심하고 물에 들어가면 홀딱 젖기 십상입니다. 아이랑 놀아줄 생각이라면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도 여벌옷은 필수입니다. 셋, 주변에 아무것도 없으니 집에서 간식과 먹거리를 챙겨가야 하는데 국물 있는 음식은 반입이 안 되니 유의해야 합니다. 입구에서 가방 검사 빡시게 하고 안전요원부터 관리요원까지 곳곳에 있거든요. 어설프게 숨겨 들어가 먹다 걸리면 개망신 당하기 쉽습니다. 물과 아이들 간식, 김밥, 과일 정도는 허용되니 참고하시고요. 애들 놀이터에서 한 끼 거하게 먹을 생각은 접는 게 좋습니다. 먹는 얘기를 길게 했는데 그 이유가 여긴 점심시간이 있습니다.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는 소독 정비 시간으로 물에 못 들어가거니와 사십오 분 놀고 십오 분 휴식을 엄격하게 적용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이용하는데 물속 부유물과 같은 오염물질을 수시로 관리하는 모습. 오픈 초기입니다만 분명 칭찬합시다. 마지막은 별거 없습니다. 전 다음 주말에 레오 친구네랑 또 방문 예정인데요. 워낙 카풀인 만큼 열 시 오픈 전에 오겠다는 의지와 주말 초지대교 진입이 어려울 거라 강화대교로 넘어올 것 같습니다. 또 좀 더 길게 있을 것 같은 느낌에 돗자리랑 캠핑 의자도 더 준비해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